두 가지야. 삼십 대 이후에 막 여자들 보고 아우 저러니까 결혼을 못했지, 아우 저 누가 데려가냐 이러거나, 네. 아니면은 왜 결혼을 못했지? 눈이 높은가? 비혼인가? 아, 혹시 갔다 오셨나? 말로도 이 사람을 좀 이해하고 품고, 그리고 좀 너그러워질 필요도 있고, 이 사람의 마음을 좀 헤아릴 수도 있고, 이런 성숙함이 굉장히 필요해요. 왜? 남자들은 절대 결정적인 결혼은
안녕하세요. 남자들이 어리고 예쁜 여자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삼십 대 중에서도 이십 대보다 훨씬 예쁘고 매력 있는 여자분들도 있는데 남자들은 왜 이렇게 조건 중에 이십 대의 어린 여자가 있을까요?
예쁘잖아. 그러니까 삼십 대 굉장히 괜찮은 여자들도 있지만 서른셋에 김미영 씨가 선택이 됐어. 그 여자가 만약에 스물일곱이었으면 더 좋아했을 거야. 왜냐면 더 귀엽고 더 예쁘고 더 사랑스러울 수 있고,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애기 예쁘잖아. 그런 느낌으로 생각했을 때 십 대 아니잖아.
네.
이십 대 성인 됐잖아.
아, 그런 느낌이겠구나.
어, 그런 느낌이지. 아니 생각해봐. 대학교 새내기들 너무 예쁘잖아. 여대에 가잖아. 이십 대들이 드글드글하는 이십 대 중반? 뭐 초반 이러면 까르르까르르 막 웃어. 그렇게 재밌는 게 많아. 너무 귀엽잖아. 생기발랄. 그런 느낌이 기본적으로 깔리니까 같은 여자가 봐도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이쁘고, 사실은 외형적인 것도 약간 촌스러울 수 있거든. 약간 꾸미지 못할 수도 있어. 이십 대 초반인들 보면은 이제 갓 대학생 돼서 어떻게 꾸며야 될지 모르고 화장도 막 이상하게 해가지고 조금 촌스러운 느낌조차도 사랑스러워. 그리고 우리가 그냥 탑스타들 생각해봐. 손예진님 지금 너무 아름다우시지? 그렇지만 가장 리즈 시절 여름향기 출연할 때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다. 말해서 뭐해. 송혜교님 너무 예쁘지? 그렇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옛날 순풍산부인과 이런 거 할 때 십 대, 그리고 뭐 올인이나 막 그 이후에 제일 이쁠 때 나 그 풀하우스 꼼세 마리가 그거 할 때 머리 이렇게 묶어, 그때 아마 이십 대일 거야. 너무 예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얼굴이 넘사벽인 두 분을 얘기했어도 이런데, 그러면 나이가 많으면 결혼을 못하고 무조건 불리한 건 절대 아니야. 왜? 정신도 같이 따라와야지. 자, 이십 대 내가 아무리 이뻐. 남자들이 날 다 좋아해. 그래도 내가 결혼할 태도가 준비되어 있지 않고 내가 결혼할 마인드가 없다면 나는 픽을 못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결혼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야. 손예진님은 무려 삼십 대 후반에 현빈이란 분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 이쁘던 리즈 시절인 이십 대에는 정작 결혼을 안 하셨어요. 안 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안 하셨어. 결혼은 얼굴만 갖고 하는 건 아니니까. 나도 삼십 대에 결혼했어. 엄청난 구애를 받고. 그치만 내가 이십 대 때 모습은 어땠을까 보면 나는 이십 대 때 더 미성숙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십 대에 결혼을 하는 것보다 삼십 대 결혼하는 게 훨씬 더 잘했을 수 있다라고 나는 확신하거든. 사람마다 달라. 그런데 남자들 시각에서 하, 이십 대 여자가 무조건 최고죠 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의 대부분의 리즈 시절이기 때문에 아니야 우리가 더 나아 이렇게 우긴다는 거는 더 없어 보인다는 거야.
아, 이십 대가 이쁘지. 이게 맞다는 거지. 그렇지만 내가 그 친구와 어떤 남자를 두고 경쟁을 했을 때 굳이 밀릴 이유는 없다는 거야. 왜? 삼십 대 이후, 사십 대도 그럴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이십 대보다 상대적으로 나이가 있을 때 내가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있으면 되냐면, 나이를 먹어서 무조건 나쁜 것만 있나?
좀 더 경험도 쌓이면서 노하우도 생기고 현명함도 생기는 것 같고 분위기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지금 잘 말했는데 지금 말한 대로만 되면 나이가 들어도 인기가 많아. 그렇지만 대부분 지금 말한 아까 말했어 경험. 이 경험 때문에 남자들이 이십 대 좋아하는 경우가 많고, 지금 말했던 우리 피디님의 경험이 반대로 말하면 남자들이 이십 대를 더 좋아하는 이유야. 왜냐면은 경험이 없는 여자, 서투른 여자를 내가 리드할 수 있다는 그 맛이 좋거든. 그리고 두 번째로 아, 너무 최고야 이렇게 되는데 디즈니랜드 처음 갔어. 그럼 아, 막 이럴 수 있지. 자, 에펠탑을 처음 봤어. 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럴 수 있겠지만서도 이게 확실히 줄지. 근데 그 남자는 처음이었을 수 있거든. 어, 너무 맛있다. 오늘 좀 덜 신선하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이래버리면 내가 남자라도 우리가 그냥 아는 친구들이라도 이렇게 하면 완전 호감이 확 줄지. 어, 해줄 맛이 안 나. 쉽게 말해서 그거야. 내가 해줘, 사줬어. 완전 다 먹어. 맛있게. 아, 이래서 너무 귀엽고 또 사주고 싶은 거야. 나, 나 이번에 얘 뭐 사주지? 이렇게 되는데 다이어트 중이라 약간 좀 이런다고 밥맛 떨어지게 <laughs> 굴면, 예전 우리가 부모님을 선물해줘도 아, 야 이게 뭐냐? 아, 신기하다. 이게 좋지. 부모님이신데도 어 아유 뭐하러 돈을 썼냐 이거는 기쁘지 않잖아. 그 똑같은 표현인 거거든. 그래서 나는 매사에 좋은 거 좋다고 말하고 싫은 거 싫다고 말할 수 있고 감사한 부분에서 굉장히 감사하고 리액션을 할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배어있으라는 말은, 그거는 어떤 누구 남녀노소에 갖다 놔도 기분이 좋고 인간이라면 갖고 있는 뭔가를 대접해줬을 때 표현되면 되게 누구나 좋아하는 행동들이야. 나이 들수록 더 매력적이라면 경험을 어떻게 녹여야 되냐면 어떤 갈등 상황이 있어. 아 뭐야 뭐야 경험이 없으니 나 잊은 거야? 집착할 수도 있고 막 떼부릴 수도 있고 하는 거를 기다릴게. 오늘은 그냥 푹 쉬어. 무슨 데이트야. 내가 데려다 줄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경험이 발휘가 되면 이거는 왜 그게 센스 있고 그게 현명하게 느껴지는 거야. 간혹 어린 친구들을 굉장히 안 좋아하는 남성분들이 있거든. 아, 저는 오히려 연상이 맞더라고요. 있어. 분명히 있어. 그런 분들은 이유를 묻잖아. 챙겨줘야 되고 막 보채고 막 징징거리고 이게 너무 싫어요. 저는 독립심도 좀 있고 같이 이렇게 윈윈하면서 나아가고 싶고, 간혹 때로는 여자가 좀 이렇게 저를 이끌었으면 좋겠고 그런 분들이 좀 여유가 있는 것 같고 섹시하게 느껴지고 좀 지혜로워서 좋아요. 센스 있는 여자가 좋거든요. 이런 분들도 꽤 많아. 자, 이십 대라고 해서 나는 무조건 지혜롭거나 현명하지 않다고 생각하진 않아. 그렇지만 좀 더 연륜이 있고 좀 더 경험을 했고 좀 더 성숙했다면 말로도 이 사람을 좀 이해하고 품고 그리고 좀 너그러워질 필요도 있고 이 사람의 마음을 좀 헤아릴 수도 있고 이런 성숙함이 굉장히 필요해요. 왜? 남자들은 절대 결정적인 결혼은 편안함이 없는 상태에서는 안 해. 나랑 앞으로를 계속 보듬고 살아가야 되는데 어린 신부만 찾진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다소 나이가 있더라도 그 여자한테 뿅 가냐면 미래를 꿈꾸게가 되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만큼 살아왔잖아. 이 여자의 경제적 능력일 수도 있고 사회적 지위일 수도 있다. 여기에 기대겠다기보다는 이것이 자체가 매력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거야. 커리어 오면 자기 일에 저렇게 매진? 너무 멋있다. 자기 개발 그리고 자기를 멋있게 하는 여자가 이상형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에서 자기가 뭔가를 구축해서 하고 있다는 건 어린 친구들보다 상대적으로는 유리하겠지. 그리고 우리가 그런 거 있어. 이건 약간 팁인데 여러분 설마 아직도 솔로이신가요? 솔로 탈출을 위한 아주 좋은 기회를 소개드릴게요. 올해 초 대규모 웨딩 프로젝트 엠넷의 커플팰리스 원 무려 열두 커플이 탄생하였는데요. 커플팰리스 투 모집을 시작하였습니다. 오! 이번에도 저 미란다가 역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원 사격할 것이고요. 지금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출연하시게 되는 분들은 제가 커플 매칭 꼭 책임지겠습니다. 저 미란다 믿고 같이 커플팰리스에 참가하고 싶다 하시는 남녀분들이 있다면 미혼의 아리따고 멋진 분들 많이 많이 참석해주세요. 여기 밑으로 지원해주세요. 보통 우리가 나이 들거나 회사의 어떤 대표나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들 뭐라고 해? 말은 적고 지갑은 열어라. 그게 멋있다고 하잖아. 그게 품격 같고. 근데 난 실제로 그렇다 생각하거든. 남자친구가 있을 때 이십 대 친구들보다 상대적으로 내가 여유가 있거나 하다면 화가가 이건 오빠 이렇고 왜 잔소리보다는 친구들 모임에서 기 살려주고 싶을 때 카드를 넣어줄 수도 있는 거고, 좀 이런 약간 센스 있는 거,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은 삼십 대 이후에 약간 특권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어? 나이에 걸맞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면 전혀 나이에 너무 이럴 필요는 없다. 그 최근에 돌싱 편에서 정희님 있어. 너무 매력적이야. 난 남자가 집에서, 집에서 뭐 집안일 해도 돼요. 돈 내가 벌면 되니까. 다른 사람 쳐다보지 마요. <laughs> 나만 봐요.
굉장히 자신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 그리고 되게 여유 있어 보여. 두 가지야. 삼십 대 이후에 막 여자들 보고 아우 저러니까 결혼을 못했지, 아우 저 누가 데려가냐 이러거나, 네. 아니면은 왜 결혼을 못했지? 눈이 높은가? 비혼인가? 아, 혹시 갔다 오셨나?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 사람 매력을 그만큼 확인했다는 거지. 안 그러면 전자라니까. 아유 아유 이렇게 된다니까. 자, 나이에 상관없이 어떤 사람과 내가 평생을 가냐, 그리고 내가 어떤 여자를 픽하냐는 결국은 이 사람의 매력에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나이가 영향을 미칠 수는 있지만 전체가 될 수는 없다라는 거. 그 매력이 넘치는 분들은 뭐가 갖고 있냐면 남자랑 티키타카가 잘 돼. 그게 그 경험에서 나온 노하우야. 근데 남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쌓이다 보면 사람을 상대할 때 내가 언어적 스킬이 올라가 있어야 돼. 자, 내가 사회적 지위, 그 다음에 내 경제적 능력만 그 나이에 걸맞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십 대가 아니라 이제 삼십 대고 사십 대야. 근데 내가 사람을 대하는 게 어렵다. 그 사람 목숨 걸고 준비해야 돼. 이거는 내가 나이에 걸맞지 않는 거야. 남녀 경험으로만 이게 싹 트는 게 아니거든. 사람을 그만큼 많이 상대하고 하면 이 사람과 대화할 때 편안해야 돼. 내가 뭐라고 했어? 편안하게 대화가 오가야 남자들은 결과적으로 결혼을 생각한다니까. 누군가의 대화를 하면서 어려워하지 말아야 돼. 그리고 모든 걸 매사에 진지하거나 민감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 자기마다 노하우가 있고 스킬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안 해야 할 것만 안 하면 되거든. 약간 욕설을 한다거나, 그리고 말을 너무 세게 한다거나, 편견을 가진 발언을 한다거나, 모든 거에 갑자기 열폭해가지고 막 민감하게 반응한 건 그런 것만 걷어내도 너무 좋은 거야. 예를 들면 저는 다리 예쁜 여자가 좋은데요 이렇게 했어. 진짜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뭐야? 성희롱적인 발언일 수도 있어. 그런데 그런 거에 뭐야? 다리야? 그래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예를 들면 뭐 분위기가 뭐 회사에서 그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뭐 그냥 술자리에서 그렇게 하고 했으면 저는 전완근 발달한 사람이 좋아요 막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고, 과하게 살짝 무례하게 했을 때도 기회를 줄 수 있는 여자, 제삼자들이 봤을 때 저 여자 센스 있다, 그리고 그 정도라고 넘어갈 수 있는 여자. 근데 그렇게 해서 남자가 좀 민망하지 않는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게 여자가 배려하는 느낌을 든다거나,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하여금 아, 이 여자는 좀 결이 다르다, 대화의 질이 장난 아니다, 더 좋아지는 거야. 근데 나는 정말 해서는 안 될 게 그 반응마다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어. 예를 들면 쉽게 말해서 미란다TV 영상을 보면서 여자들 저 삼십 대 너무 노처녀지 막 이렇게 얘기했어. 제가 그래 어디가 노처녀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왜냐면 그 사람한테 한 번은 기회를 주는 거야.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굳이 이 사람이랑 더 관계를 안 가져도 돼. 왜냐면 그 남자가 무례하게 말을 했으니까. 그렇지만서도 그런 것도 한 번쯤은 넘어가 줄 줄도 알고 좀 융통성이 있게끔 해야 되는데 이 능수능란함이 있어야 돼. 나이가 들수록. 어, 이게 진짜 너무 꿀팁인데 이걸 못해서 대화에 열을 올리고 막 흥분하기도 하고 화도 내기도 하고, 왜요? 제가 잘못한 건 뭐예요? 이렇게 독선적인 여자들 보면 아, 네. 그렇게 넘어가지만 다시는 안 만나. 왜냐면 이 여자는 평생 그렇게 살 것 같은 느낌? 남자들에서 뒤에서. 그러니까 혼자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최근에 돌싱인 남녀를 조사를 했는데 돌싱이 된 여자분들, 남자분들 중에 최악의 배우자 일 순위를 꼽았더니 비주얼로 남자는 여자의 주름이 싫다고 했어. 여자는 남자의 비만이 싫다고 그래. 그러니까 나도 굉장히 나이 많은 여자를 소개팅 해준 적이 있거든. 근데 진짜 자기 관리 잘 돼 있고 패셔너블하고 잘 꾸미는 여자는 남자들이 비주얼로 뭐라고 안 해. 미래를 걱정할 수는 있어. 왜? 출산이나 아무래도 이런 부분이 리스크가 좀 더 있으니, 좀 더 어려울 수 있으니 그런 거에 대한 고려는 하지만 딱 대번에 얼굴이 할머니인데 어떻게 만나요? 이런 분들 많아. 여자분들한테 내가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하지만 봐봐. 예전 커플 팰리스 원 봐봐. 나이를 숨겼단 말이야. 그때 이미 좋아져 버렸어. 그럼 나중에 나이를 앎에도 불구하고 그냥 넘어가던 분이 대부분이었어. 근데 내가 나이를 알고 만났어. 근데 이 여자 얼굴 봤는데 그냥 좋아. 이쁘고 그냥 좋은 거야. 자기 늘씬하고 자기 관리 잘 되고 좋아. 티키타카 너무 잘 되고 능수능란해. 그럼 일단 홀리게 됐는데 나중에 나이를 어떻게든 내가 이겨버리려고 하지. 그걸 극복하려고 하는데 딱 봤어. 나보다 누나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어버리면 이 사람 실질적 나이가 하나도 안 중요한 거야. 정말 내가 내 주변에도 많아. 되게 능력 있고 연봉 높고 막 이런데 그거를 꾸미고 쓸 줄을 모르는 여자들 많거든? 제발 나는 옷도 사고 스타일링도 하고 화장도 좀 화려하게 하고 좀 등등등 해서 피부 관리도 받고 해서 좀 투자하라 이거야. 돈이 없는데 투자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능력 있고 돈이 있다면 그런 막 부동산하고 재테크하고 필요가 없어. 혼자 지금 살 준비하는 거 아니잖아. 남자는 일단 이게, 이게 진짜 한 단어인데 일단 분냄새 나는 여자 좋아해. 여자 향기야. 그러니까 꾸밀 줄 아는 거야. 조상들도 보면 막 여자들 막 하잖아. 이십 대보다 우리 삼십 대 이후가 유리한 건 뭐다? 경험. 나 어떻게 발휘돼야 된다? 내가 나를 꾸밀 줄 아는 경험. 자, 이십 대 때 촌스러웠어. 나도 그래. 처음 화장해서 내 옛날 사진 보면 눈썹 두껍게 막 수검댕이처럼 해놨어. 화장을 잘 못하니까. 그래서 아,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아, 이게 어울리네? 아, 그럼 내가 퍼스널 컬러 진단도 받아보고 어, 이런 핏이 나한테 어울리는구나. 아, 그럼 내가 여기 좀 살 좀 다이어트 해야겠다. 그러면서 자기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한테 가장 맞춰가는 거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보면 나이가 들어도 최근에 윤여정님 칠십 대고 하시고, 그리고 뭐 최하정님 아니면은 박준금님 나이를 알 수가 없게끔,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계속 패션도 꾸미고 계속 노력을 하고 멋지단 말이야. 그런 멋진 여성이 돼야 돼. 왜? 같이 가져가는 거거든. 우리도 남자가 사십 대, 오십 대인데 되게 멋있게 꾸미고 자기 관리가 되어 있는 남자들 보면, 아니 손석구 사십 대고 정우성 오십 대 아니니? 다 좋아하잖아. 이십 대, 이십, 스물, 스무 살부터 다 좋아해. 그러면 나이 든 언니들 더 좋아하겠지. 서른 살, 마흔 살 다 좋아하겠지.
그러니까 그게 현실인 거야. 스타일링도 해야 돼. 여자분들이 아무리 날 것 그대로가 예뻐도 요즘 옷으로도 잘 입고 세련된 여자를 진짜 좋아해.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린 친구들은 못할 수 있는 것들 있지. 왜? 일단 돈이 없어서 못할 수 있고, 그리고 일단은 경험이 없으니까 뭐 해야 될지 모르고, 그래서 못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돈으로 막 발라서 <laughs> 어떻게든 하면, 물론 또 이 와중에도 이런 댓글을 다실 분이 예상은 돼.
뭐 해야 될지.
그래도 이십 대가 낫다. 그건 님만의 생각이라고 미리 반사. 나는 관리의 최고봉 김사랑이 말이 돼. 어, 사십 대도 중반이야. 막 하지원님 막 다 최고잖아. 생각해보라고. 그리고 나는 수지 있잖아. 수지도 이십 대보다 지금이 더 예뻐. 살 다 빠지고, 어, 그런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나이 이미 지난 거 어떡해. 아니, 돌이킬 수 있다면 그 이십 대로 돌아와서 더 예뻐지고 싶지. 근데 이미 지난 거 후회하면 뭐해. 후회하지 말고 지금이 내가 살아생전 가장 어린 나이다, 젊은 시절이다 생각해서 가장 예쁘게 할 수 있는 법을 같이 가져가면 너무 좋을 것 같다. 화이팅!